안녕하세요. 강소기업 네비게이터 이기호 팀장입니다. 오늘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우리 임원의 보수, 어떤 것이 적법한 규정이고 그 다음에 얼마가 적절한 금액인지 살펴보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원의 보수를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보수란 무엇인지 한번 그 정의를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보수의 한자어를 보면 갚을 보, 갚을 숫자를 씁니다. 즉 일한 대가로 주는 돈이나 물품을 얘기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어떤 일을 했는데 거기에 대한 대가를 뭔가로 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임원이 받는 보수가 어떤 것인지를 살펴봐야 되니까 이런 것들이 있겠죠. 임원의 보수는 이제 일을 했으니까 급여가 있을 것이고 또 상여금을 주는 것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퇴직금, 유족 보상금까지 다 포함해서 임원의 보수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고 그렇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보수는 특히 임원의 보수만 갖고 얘기할 것이 아니라 근로자와 임원의 보수가 있는데 이 규정 차이가, 둘의 차이가 어떤 것이 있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간단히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근로자의 보수입니다. 근로자의 보수는 그 근거는 근로기준법에 있습니다. 근로기준법 제43조 임금 지급에 이렇게 나와 있죠. 1항. 임금은 통화로 직접 근로자에게 그 전액을 지급하여야 한다라고 되어져 있고요. 2항에는 임금은 매월 1회 이상 일정한 날짜를 정하여 지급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 월급 받는 거 생각해 보실 수가 있겠죠. 근로자의 보수는 근로기준법에 명확히 기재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근로기준법에 의한 강제 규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저임금이란 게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최저임금보다 적게 지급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근로자 보수의 특징은 강제 규정이면서 적게 지급하면 문제가 된다라는 측면이 있는 거고요. 그렇다면 임원의 보수는 어떨까요? 임원의 보수도 어떤 근거가 있을까요? 살펴보면 근거는 근로기준법처럼 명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고 민법과 상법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죠. 이제 언급되어져 있는 정도입니다. 민법 686조 한번 보죠. 수임인의 보수 청구권, 자주 들어보셨을 겁니다. 수임인은 받을 숫자죠. 임무를 부여받은 우리 임원들은 특별한 약정이 없으면 위임인에 대하여 보수를 청구하지 못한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즉, 뭔가 계약하지 않으면, 계약서가 없으면, 약정이 계약서잖아요. 계약서가 없으면 보수를 청구하지 못해요. 즉, 계약관계라는 것이고 이 계약서가 없으면 무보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대표님들 반드시 법인과 이 임원과는 계약서를 쓰셔야 급여를 받을 수 있는, 보수를 받을 수 있는 근거가 성립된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상법 제388조죠. 대표님들이 가장 많이 보고 계신 규정입니다. 이사의 보수는 정관에 그 액을 정하지 아니한 때에는 주주총회 결의로 이를 정한다 라는 규정. 거의 우리 대표님들 정관의 90%가 이 상법 388조를 인용하거나 준용하고 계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주주총회 결의로 반드시 정하라 했고 정관에 그 기준을 마련해 놓으라고 했는데 살펴보면 없는 대표님들이 많이 있으시죠. 예. 이렇게 민법과 상법 정도의 이제 언급한 규정이 있을 정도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임원의 보수는 정관하고 주주총회에 의한 자치규정이에요. 이 두 개의 어떤 규정과 의결을 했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적법하게 인정되어지고 인정되어지지 않고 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자치규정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근로자처럼 이래 최저임금 이런 게 없죠. 그래서 대신에 적법하거나 무슨 공평성의 원칙에 어긋나면, 즉 그거보다 더 초과해서 지급하면 많은 문제를 삼고 하기 때문에 근로자와 반대로 근로자는 적게 지급하면 문제지만 우리 임원들은 많이 지급하면 문제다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잘못 지급한, 위법하게 지급한 급여와 상여금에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제 법조문을 보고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급여에 대한 문제입니다. 법인세법 제26조에 있죠. 여기 인건비라고 나옵니다. 인건비 이제 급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즉 과다하거나 부당하다고 인정되는 금액은 손금에 산입하지 않는데요. 즉 그러니까 우리 임원의 급여가 보통 많거나 그다음에 좀 문제가 있다고 인정되는 금액은 일단 손비 처리해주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자, 두 번째는 퇴직금에 대한 문제예요. 상여금에 대한 문제입니다. 법인세법 시행령 제43조입니다. 상여금 등의 손금 불산입. 여기는 세 개 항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간략하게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1항에 보면 이익 처분에 의해 지급하는 상여금은 손금에 사집하지 않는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생소하게 들리는 얘기죠. 이익 처분. 이런 얘기입니다. 올해 2024년에 당기순이익이 1억 정도 나다가 갑자기 한 5억 정도 났습니다. 월급 다 받아가고 연말에 이제 상여금 잔치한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겠죠. 예. 이 5억 중에 한 3, 4억 정도를 직원하고 임원에게 다 상여금으로 지급을 한 거예요. 이렇게 이 이익 처분에 의해서 지급한 상여금 다 손비 처리해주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법인세법 시행령 제43조에서 명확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이익 처분에 의한 상여금은 제가 뒤에 상여금 설명할 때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항은 뭐냐면 급여 지급 기준이 있잖아요. 상여금 지급 기준이죠. 상여금 지급 기준이 있는데 그 금액을 초과해서 지급한 경우 이것도 그 초과 금액에 대해서는 손금에 산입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규정을 초과한 금액, 오버한 금액에 대해서 손금 산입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또 하고 있고요. 세 번째 또 있습니다. 동일 직위에 있는 지배주주 등 외에 임원 또는 직원에게 지급하는 금액을 초과하여 보수를 지급한 경우 그 초과 금액은 손금에 산입하지 않는다. 간략하게 정리된 것만 제가 언더라인을 쳤는데도 얘기가 좀 복잡하죠. 좀 풀어서 말씀드리면 임원이 뭐 대표와 대표이사의 가족과 그 다음에 이제 타인이 있을 수 있겠죠. 이럴 경우 똑같이 같은 때에 임원에 등재됐고 하는 일도 똑같은데 대표와 대표이사의 가족, 즉 특수관계자가 기타의 타인 임원들보다 상여금을 더 많이 지급받았을 경우는 그 초과 금액에 대해서 손금 산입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급여도 여기에 비슷하게 적용될 수 있는데 이거 공평성의 원칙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동일하게, 그러니까 동일한 직급, 동일한 직무, 동일한 공헌을 한 경우에는 동일하게 지급을 돼야, 그러니까 비슷하게 지급이 돼야지 차별을 두면 안 된다. 차별은 주로 이제 대표이사 및 대표이사의 가족에게 더 많이 지급되는 케이스를 얘기하는 거니까 이거 조심해서 적용하셔야 된다는 말씀 드립니다. 자, 이제 세 번째는 퇴직금 문제입니다. 위법한 퇴직금에 대한 문제죠. 법인세법 시행령 또 44조입니다. 이건 내용 보면 그 정관에 정하여진 금액을 초과하는 금액, 즉 퇴직금은 이거 역시 손금에 산입하지 않는데요. 산입하지 않는다라고 얘기가 되어져 있습니다. 옛날에는 그 정관에 정해진, 그러니까 뭐 그 배수를 정하여진 그 금액만큼 퇴직금이 지급됐었죠. 퇴직금의 한도가 이렇게 정관으로 인해서 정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배수 규정이 이게 뭐냐면 그 퇴직 소득 세율을 적용하는 배수가 이미 소득세법 22조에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뭐 두 배수, 세 배수 정해져 있기 때문에 지금은 배수라고 보면 되실 것 같아요. 이 배수를 초과하는 금액, 이건 얘기가 좀 다른 얘기네요. 다른 얘기지만 어쨌든 정관에 정하여진 금액을 초과했을 경우는 손금에 산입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그 임원의 보수 중에서 급여, 상여금, 퇴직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임원 보수를 지급하는데 제일 문제가 되는 핵심 문제가 뭘까요? 예, 바로 손비 처리의 문제입니다. 계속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손익계산서 프로세스 다시 한번 보실게요.
여기 보면 매출에서 원가를 빼면 매출 총이익이 나온다고 말씀드렸고요. 매출 총이익에서 그 유명한 이제 판관비를 빼게 되죠. 판매하고 관리하는 데 들어갔던 일체의 비용을 다 빼줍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임원의 보수, 즉 급여, 상여, 퇴직금 다 여기에 포함되는 겁니다. 자, 판관비를 빼고 나면 이제 영업이익이 나오죠. 영업이익에서 영업의 수익은 다시 더하고 영업의 비용은 다시 빼주죠. 그렇게 되면 이제 법인세 차감 전 당기순이익이 나옵니다. 즉 세전 이익이 나오죠. 여기에 이제 이 과표에 따라서 법인세를 내고 남은 것이 당기순이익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판관비하고 법인세 제가 글자도 크게 해놓고 색칠도 이제 해놨는데 붉은색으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즉 판관비, 손비 처리되는 거죠. 손비 처리 금액이 적으면 법인세를 많이 내게 되시고요. 판관비, 손비 처리되는 금액이 많아지면 법인세를 적게 내시게 됩니다. 그런데 판관비의 가장 중요한 요소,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이제 급여나 상여, 퇴직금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 보시면 급여, 상여, 퇴직금 문제가 될 때 그것을 손비 처리 하지 않는다고 했던 그 법령을 보시면 다 법인세법 혹은 법인세법 시행령입니다. 즉 거의 법인세에서 관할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뭐냐면 법인세가 뭔가요? 그러니까 법인세를 걷기 위한 법이잖아요. 법인세를 거두려면 급여, 상여, 퇴직금을 많이 가져가면 손비 처리를 많이 해주게 되면 법인세를 덜 걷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급여, 상여, 퇴직금이 과도하게 많거나 적법하지 않을 경우에는 법인세를 많이 걷기 위해서 급여, 상여, 퇴직금을 굉장히 많이 주목하고 있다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급여, 상여, 퇴직금은 즉 임원의 보수는 법인세와 관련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법규가, 그러니까 근거가 정확해야 되고 적절한 금액이어야 된다는 것 우리가 다시 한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는 약간 다른 문제로 넘어와서 우리가 급여 많이 가져갔을 때, 급여 적게 가져갔을 때 어떤 문제가 있지라고 한번 많은 고민들을 해보셨을 거예요. 그 내용들을 다 알고 계시겠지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급여를 적게 가져갔을 때의 리스크입니다. 급여 적게 가져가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손비 처리를 적게 해주니까 법인세를 많이 내게 된다고 말씀드렸죠. 법인세가 상승하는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퇴직금은 급여를 가지고 결정을 하게 되거든요. 급여의 크기를 가지고 결정하게 되는데, 크기와 기간이죠. 근데 이제 이 급여의 크기가 감소하게 되면 퇴직금의 크기도 당연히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문제가 있을 때 그러니까 급여를 일단 무조건 줄이고 보는 대표님들이 많이 계신데, 요거 주의해서 생각해 보셔야 될 문제라는 점 한번 말씀드리고요.
세 번째는 대표님이 급여를 1,000만 원 정도 가져가시다가 갑자기 500만 원, 500만 원 언더로 갑자기 줄이시게 되면 개인 신용 등급이 하락하시게 됩니다. 이런 케이스 주변에 많이 있으시죠? 그래서 급여를 상황에 따라서 줄이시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긴 한데 과도하게 갑작스럽게 많이 줄이시는 일은 요 신용 등급하고 관련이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급여를 적게 가져가게 되면 어떨까요? 자연적으로 법인카드를 사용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법인카드 사적 사용 우려. 이렇게 되면 급여를 과도하게 적게 가져가시는 대표님들이 조사를 받게 될 때는 반드시 법인카드 사용처를 이제 주목하게 되죠. 주목시키는 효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급여를 과도하게 낮추는 것 과히 좋은 방법 아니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마찬가지로 내가 급여를 적게 가져가게 되면, 급여는 세금을 내고 가져가야 되는 건데 세금 안 내고 가져가는, 임시로 가져가는 게 뭐가 있습니까? 가지급금이 있죠. 가지급금을 가져갈 우려가 또한 높아진다는 것. 가지급금이 생기면 이것 또한 주목을 받을 우려가 높아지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여섯 번째는 내가 급여는 적은데 법인카드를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가지급금을 가지고 다른 재산을 취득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소득은 적은데 내가 사용처가 많게 되면 당연히 자금 출처에 대한 소명을 해야 되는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국세 행정 시스템은 굉장히 정교해졌기 때문에 내가 신고하고 가져간 것보다 많이 쓸 경우 문제가 되니까 급여 적게 가져갔을 때는 이 리스크가 발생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일곱 번째는 제일 중요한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 급여가 적으면 그 안 가져간 급여만큼 이익이 생기게 되고 이익은 이익잉여금으로 쌓이게 되겠죠. 그 이익잉여금이 쌓인다는 건 뭔가요? 계속해서 증가한다는 얘기잖아요. 증가하게 되면 크기가 커지게 되고 나중에 이 이익잉여금을 처분할 때 처분 세율이 상승하게 된다는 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반대로 급여를 많이 가져갔을 때의 리스크입니다. 그저 급여 많이 가져가게 되면 대표님들 제일 걱정하시는 게 뭐였습니까? 소득세 많다고 그러셨잖아요. 네. 많이 가져가게 되면 소득세가 당연히 높아지고요. 여기에 따라서 이제 건보료가 더 많이 나오게 되시겠죠. 과도한 건보료. 이게 소득이 많으신 분일수록 이 건보료의 위력을 실감하시게 될 겁니다. 예, 건보료가 더 많아지게 되고요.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임원은 근로자는 적게 가져가면 문제지만 임원은 많이 가져가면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많이 가져가는 것에 대해서 적법하지 않거나 공평하지 않으면 손금 산입해주지 않습니다. 손금 불산입에 대한 리스크가 발생한다는 점.
네 번째는 이제 배당과의 갈등 문제입니다. 이익이 5억이 났습니다. 5억이 나면, 영업이익이 5억이 나면 사실 그 상황에서 대표님들이 급여나 상여로 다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러면 남는 잉여금이 없기 때문에 주주들은 배당을 받을 금액이 없어지게 되겠죠. 그러면 주주들의 불만이 쌓이게 되겠죠. 갈등이 생기게 된다는 문제입니다. 주주들이 임원의 보수를 승인하고 <laughs> 결정하기 때문에 그거 가만 놔두지 않을 거죠. 그런데 영상 보고 계시는 우리 대표님들은 대부분 임원이면서 주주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은 좀 적게 되겠지만 원칙적으로는 이 배당과의 갈등 문제, 급여로 너무 많이 가져가시게 되면 배당이 없어지게 되기 때문에 주주들과의 갈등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다섯 번째는 급여가 이제 과도하게 많으면 언제나 세무조사 시 주목받는 요소가 됩니다. 굉장히 많은 사례들이 있는데 지금은 그것을 다 말씀드리는 그런 시간은 아니니까요. 세무조사의 리스크가 증가하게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손비 처리도 안 해준다고 그러고 문제도 생긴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어떻게 적법하게 임원의 보수 규정을 갖춰 놓을까 고민이 되실 겁니다. 이 또한 얘기들을 여러 군데서 많이 들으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내용들을 조금 정리해서 요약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급여 상여에 대한 적법한 규정을 만들어 놓으시려면 첫째, 명확한 근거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명확한 근거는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정관과 주주총회에 있어야 됩니다. 먼저 정관을 보시면 정관에는 이제 급여나 상여에 대한 규정이 있으셔야 되겠죠. 규정하고 정확한 지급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거기에 한도까지 정해 놓으셔야 되죠. 왜냐하면 대표님들이 급여가 직원들처럼 1호봉, 2호봉, 3호봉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올라가는 케이스도 있지만 대부분 법인의 이익에 따라서 조금 이렇게 연동되는 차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한도를 정해 놓으시면 다른 문제가 생겼을 때 디펜스하는 그러한 방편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주주총회 그 근거를 마련해 놓으라고 말씀드렸죠. 주식회사는 주주의 것이기 때문에 중요한 자금을 집행할 때는 항상 주주의 결의가 있어야 됩니다. 특히 대표님들 3월에 정기주총 하시죠? 정기주총 하실 때는 아까 뭐라 그랬나요? 그 법인과 임원들은 계약 관계이기 때문에 반드시 계약 관계가 있어야 그 보수가 정당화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정기주총 때 당해년도에 임원 보수계약서 작성하신 거 승인해 주시는 결의를 거기서 해주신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그러면 이 급여는 적절한 수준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적절한 수준을 유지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얼마가 적절한 수준인가요? 여기저기서 얼마를 해야 되는지 물어보는데 사실 정답이 없죠. 왜냐하면 같은 업종이라도 법인에 따라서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 얼마를 가져가야 된다는 규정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민법과 상법에 언급해 놓았고 정관과 주주총회로 인한 자치 규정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적절하고 공평하게만 하면 문제가 없고요. 이것이 문제가 됐을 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어서 법인의 이익이 1억밖에 안 났는데 대표님이 급여를 1억 다 가져가시게 되면 그 문제 삼을까요? 안 삼을까요? 예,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법인의 이익과 연동되기 때문에 적절해야 된다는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는 겁니다. 법인의 이익이 뭐 3, 4억 났거나 5억 났는데 그때 1억 가져간다고 누가 문제 삼을 사람은 없잖아요. 적절하다고 보여지는 거죠. 예. 그래서 급여는 적절한 수준을 가져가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예. 여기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퇴직금의 결정 요인이기 때문에 뭐 적절하다 못해 지극히 적게 가져가시는 경우는 나중에 손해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함부로 급여를 너무 낮게 책정하시거나 막 줄이시는 것 지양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갑작스런 감액 주의하시고요. 일정 수준 계속 유지하시고 불가피할 때만 일정 부분 조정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급여, 아까 그 법문을 보면서 말씀드렸는데 공평한 수준이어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나와 내 가족 외에 다른 타인 임원이 있다면 그들과의 공평성을 유지하는 것은 반드시 체크해 보셔야 될 중요 문제입니다. 자, 여섯 번째는 상여금인데 상여금 규정 정관에 마련해 놓으셔야 된다는 점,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정기상여, 그 다음에 특별상여 이런 식으로 정관의 규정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적법하게 지급하시면 되고요. 이 성과상여 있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말에 상여금 잔치하는 성과상여는 손금 불산입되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하셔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익 처분은 누구의 몫이라고요? 예, 주주의 몫입니다. 자, 그 다음에 퇴직금입니다. 퇴직금도 비슷하죠? 퇴직금도 명확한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역시 정관과 주주총회에 그 근거가 있어야 되고, 정관에는 퇴직금 지급 규정하고 이제는 한도가 의미가 없어졌기 때문에 배수 규정이 있어줘야 됩니다. 소득세법 22조에 이제 2012년부터 19년까지는 이제 3배수가 적용이 되고 2020년 이후에는 2배수가 적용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2012년 그 이전에는 정관에 정하여진 금액대로 배수가 적용됐는데 이제 그 이후에 사업을 하신 대표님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이제 2배수, 3배수, 즉 퇴직 세율을 여기에만 적용해 주니까 더 가져가는 거는 의미가 없죠. 예. 그래서 반드시 퇴직금 지급 규정하고 배수 규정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것. 지금 당장 정관을 살펴보셔서 퇴직금 배수 규정이 들어가 있지 않다면, 그 임원의 혜택인 2배수 받을 수 없다는 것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주주총회를 통해서 퇴직금 지급할 때 반드시 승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귀가 따갑게 말씀드렸죠. 급여 전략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근무 기간도 중요합니다. 평균, 그러니까 임원은 퇴직 전 3년 평균 급여를 가지고 급여가 결정이 되죠. 거기에 근무 연수를 곱하시게 될 건데, 그러니까 뭐 급여를 안 받는 기간이 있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때 등기에서 빠지지 마시고 반드시 등재되어져 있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급여를 지급받지 않는 기간도 등재되어져 있는 기간은 근무 기간에 포함이 됩니다. 근무 기간 중요하니까, 퇴직금이 중요하니까 등기에서 빼시는 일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궁금하신 것. 그러면 도대체 임원의 급여를 얼마를 가져가야지 적절하냐. 제일 궁금한데 제일 답이 없는 게 이 문제죠. 적절하다는 것은 정말 애매모호합니다. 제가 그래서 원칙만 말씀드릴 건데 원칙을 알기 위해서는 요게 필요합니다. 먼저 개인 소득세율 필요하죠. 요것도 좀 바뀌었죠. 이제 1400까지는 6%, 5000까지는 15%, 8800까지는 24%, 그 이후에 1억 5천 35%, 3억까지는 38%, 옛날에는 3억이 끝이었는데 이제 5억이 생기고 10억이 생겼어요. 5억까지 40%, 10억까지 42%, 초과분에 대해서는 45%. 이렇게 점점 이제 개인 소득세도 많이 버는 자에게는 많이 걷어가겠다라는 취지로 이 상한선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최고 소득세율은 45%고요. 이거 지방세 포함하면 49.5% 거의 50%입니다. 이게 개인 소득세율이 이렇게 결정되어져 있고 법인세율입니다. 법인도 2023년에 1%씩 감면이 됐죠. 2억까지는 9%, 200억까지는 19%, 3천억까지는 21%, 3천억 초과하는 거에 대해서는 24% 법인세가 부과됩니다. 자, 이걸 왜 비교를 했냐면 대표님들은 이제 법인을 운영하시는 임원이죠. 그 다음에 주주입니다. 이 당기 순이익이 나면 뭐 그것이 쌓이면 그것도 주주이시기 때문에 대표님 거고, 대표님 이제 일하시면서 보수도 가져가시기 때문에 급여도 가져가시기 때문에 그 세금을 내는 이제 근로소득자이기도 하신 거죠. 어쨌든 이게 다 대표님하고 연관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보수는 얼마를 결정하고 얼마를 남겨야 되는지 적절한가? 항상 고민이 많으실 건데요. 기준은 이겁니다. 개인 소득세율과 법인세율의 밸런스입니다. 균형을 유지하셔야 된다는 것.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볼게요. 여기 그 개인 소득을 가져가시는 대표님의 이제 과표하고 세율을 제가 예시를 해놨고, 법인세, 그러니까 법인세 과표 기준하고, 아니, 그러니까 당기순이익하고 그 세율을 제가 이제 해놨습니다. 가령 보시면 제가 이거 그동안 상담하면서 대표님들 케이스를 제가 가지고 한번 예를 들어보는 거예요. 어떤 대표님이 당기순이익이 1억 8천이 났습니다. 그래서 세율을 계산해 보니까 8.9%예요. 물론 2억까지는 9.9%가 맞겠죠. 근데 여기 그 지방세 10%씩 포함하면 조금 더 나옵니다. 거기에 또 감면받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거를 다 정산하게 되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 말씀드리고요. 1억 8천의 당기순이익에 8.9%의 법인세를 내는 대표님이 있으세요. 이 대표님은 급여를 얼마 가져야 될까요? 얼마 가져가셔야 될까요? 옆에 개인 보시면 8,500만 원에 9.8% 가져가시는 분이 있고요. 1억 6천에 16.9% 세율이 있으신 대표님이 있는데, 가령 예를 들어서 법인의 당기순이익이 1억 8천인데 대표님이 1억 6천 가져가시면서 16.9% 세금 내시면 저 법인세는 8.9%만 내면 되는데 대표님 더 많이 내시는 셈이거든요. 이래서 항상 법인세율이 결정되어지는 그만큼까지는 대표님이 급여를 가져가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얼추 개인소득세율하고 법인세율을 맞춰 놓으면 뭐 개인소득세율하고 법인세율이 비슷하니까 그렇게 큰 손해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즉 그러니까 1억 8천의 당기순이익을 내시는 대표님 8.9%의 법인세율을 내신다면 8,500만 원 9.8% 내시거든요. 얼추 비슷하시잖아요. 이렇게 내면 큰 문제가 없다고 보는 거고요. 4.5억 당기순이익을 내고 16.5%의 법인세율을 내시는 대표님은 굳이 8,500만 원 정도 가져가실 필요 없는 거죠. 더 늘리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즉 왼쪽의 예처럼 1억 6천 가져가시면서 16.9%의 개인소득세를 내신다면 이 비슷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밸런스를 유지하시면 큰 문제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당기순이익이 더 많으신 대표님이 있으시겠죠. 그러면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개인소득세율을 더 내시면서 가져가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요 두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임원의 보수 요약 summary 간단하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임원 보수의 근거는 민법과 상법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자치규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계약서 작성하시는 것, 정관의 규정과 한도 만들어 놓으시는 것, 주주총회 결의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요. 세 번째는 보수의 적법성, 즉 금액이 적절해야 되고, 그 다음에 타인 임원들과의 공평성, 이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럴 경우는 뭐 안 된다고요? 손비 처리를 안 해준다라는 점. 네 번째는 보수와 배당의 상관관계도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임원이면서 주주이기 때문에, 그리고 거의 대표님들이 지배주주이시면서 회사를 운영하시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안 되지만, 원칙상으로는 보수도 받고 배당도 받아가야 되기 때문에 적절한 배당 정책을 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제일 큰 문제는 손금 산입 여부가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섯 번째, 보수의 적절한 금액, 개인소득세와 법인세의 균형을 잘, 그러니까 둘을 잘 보시면서 균형 있게 보수 정책을 끌고 가시는 것, 금액을 정하는 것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임원의 보수 얘기, 어찌 보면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기도 하지만 잘못 설정해 놓으셔서 나중에 세금을 과세당한다든가 이런 문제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적법하게 이 규정을 갖추었는지 다시 한번 정관과 주주총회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금액은 적절한지, 여기 개인 원천 징수 영수증 있죠? 이거하고 그 이제 법인세 계산한 것 잘 살펴보시면서 정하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문의하실 점 있으시면 여기 상단에 상담 신청 이메일로 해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임원의 보수에 대해서 살펴보고 주요 내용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